1910년부터 시작된 일제강점기는 1945년 해방까지 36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어지며 우리 민족에게 큰 상처와 아픔을 남겼습니다. 조선은 외교권을 강탈당했고 일본의 지배 아래 들어가게 됐죠. 신사참배 강요와 창씨 개명과 같이 민족 고유의 문화와 전통을 사라지게 하려고 했습니다. 이에 민족적 저항운동으로 항일 의병운동이 시작되었고, 이 과정에서 의병으로 참여한 수많은 교회의 성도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. 조선의 가장 암울했던 시기, 1880년대 시작된 복음의 역사가 작지만 밝은 소망의 불이 되었습니다. 1900년대 초 한국에서 활동했던 수많은 외국인 선교사들이 일본의 신사참배 거부에 동참했고, 독립과 주권 회복을 위한 활동에 큰 힘을 실어줬습니다. 또한 해외 독립운동 기지는 주로 교회와 기독교 단체를 중심으로 운영되었고, 이러한 흐름은 3.1 만세운동을 시작으로 기독교 기반의 다양한 민족운동까지 전개됐습니다. 조선이 주권을 가진 독립국임을 선언하는 3.1 독립선언문에 서명한 민족대표 33인 중 16명이 목사, 전도사, 장로, 성도였습니다. 우리 민족이 가장 어두웠던 암흑의 시절, 가장 빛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바로 어둠 가운데 소망을 품고 민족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말씀을 삶으로 살아냈던 주님의 자녀들입니다.